입니다. 이번 영상은 지금 관문이 오늘부로 열렸거든요. 그래서 그리고 지역 간 가입도 이제 풀렸고, 이걸 이용해서 먼 지역도 이게 가입이 되거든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, 자, 저희 집은 지금 칠수와 유역이잖아요. 근데 저희가 지금 여기 관문을 지금 먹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올림피아 분들이 저희 연맹에 가입하고 이쪽으로 지금 넘어오는 게 가능해요. 왜? 우리가 여기 관문이 저희 거니까. 근데 만약에 다른 분이 뭐 동경에 계시는 분이 여기로 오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, 자, 뭐 여기 이쪽에 관문을 뭐 여기 뭐 A라는 길드가 만약에 여기를 먹었다 그러면 여기서 길드를 탈퇴하고 A라는 그룹에 연맹에 가입을 해요. 그 다음에 A라는 지역으로 이동을 합니다. 그 다음에 다시 탈퇴를 해요. 자, 그러고 나서 자, 여기 이제 A라는 지역에 왔는데 다시 좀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A라는 지역에 왔고 지금, 그런데 또 여기는 색깔을 좀 바꿀게요. 자, 여기는 B라는 또 연맹이 또 먹었어요. 그러면 A라는 연맹을 탈퇴하고 B라는 연맹을 가입합니다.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동. 그리고 뭐 저희는 만약에 C라고 치면은 저희는 이쪽을 먹었으니까 그냥 바로 그냥 저희 지역으로 왔으니까 바로 C 연맹에 가입하면 됩니다. 이렇게 되면은 첫 번째 아마 그 탈퇴는 거의 뭐 30분, 두 번째 탈퇴는 뭐 6시간, 그리고 세 번째 탈퇴는 12시간, 뭐 이렇게 시간이 조금 뭐 페널티가 좀 있긴 한데, 그래도 다른 지역에서 넘어올 수 있다는, 넘어와서 이제 길드를 가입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죠. 그러니까 뭐 주변에 같은 지역에 지금 너무 약한 데만 있고 좀 강한 데로 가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옮기든가, 아니면 나는 한국 분들하고 같이 하고 싶은데 우리 지역은 너무 외국 사람만 있다 그러면 이런 방식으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